기다렸습니다. 운명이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했군요.
와, 갑자기 워프를 하네.
여기는 트리시온. 모든 걸 지켜볼 수 있는 세상의 끝. 빛의 길을 따라 저에게로 오세요.
약간 이거 그거잖아. 그 다리. 그 다리 뭐죠? 북유럽 신화의 그 다리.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던 악마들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 오래전 악마로부터 세상을 구했던 힘, 아크가 필요합니다. 여기 예언의 서를 열어보세요.
비프로스트.
당신에게 새로운 운명의 길을 열어줄 거예요.
비프로스트. 갑자기 생각났어. 이게 약간 근데 애들 이름 이런 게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이름풍이 되게 많아요. 무엇을 할 건가. 서머너 할까? 서머너? 아르카나 어려울 것 같아. 카드를 뭐 조합해서 막 스킬을 써야 될 것 같아. 서머너가 제일 무난할 것 같아요. 근데 북유럽 신화가 매력 있잖아요. 바드 확실히 지원 가고, 얘는 범위 공격, 얘는 공격력과 민첩성. 그렇지, 뭐 카드 조합하고 막 카드 뽑아서 사용하고 이래야 되죠. 체험하기?
화려하다, 근데 뭔가. 그죠? 그만 나와, 몬스터. 껐잖아. 왜 자꾸 나, 아, 소환 해제. 소환 해제. 버튼이 토글인 줄 알았네. 소환 해제! 아, 채운 다음에 Z키와 X키로. 잠깐만요. 예쁘긴 한데 좀. 누가 서 있을 때 이렇게 엉덩이를 흔들면서 서 있습니까? 도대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Z키 이거 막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와우.
와우. 이건 뭐야? 다 뭔가 선택해야 되는 건 똑같네? 얘도 X, Z를 다 쓰는 거네요. 다른 직업도 얘도 보면은. 이것도 뭐 모은 다음에 하는 거고. 얘는 힐이 있네. <laughs> 그냥 서머너 할게요. <laughs> 서머너 할게요. 뭐야? 서머너! 뜬금없이 가만히 멈췄어. UI는 다 어디 갔고.
당신이 선택한 길에 루페온의 축복이 있기를.
UI 숨기기를 내가 눌렀나봐요. 나 누른 적 없는데. 미래는 결정되지 않았어요. 운명을 따라가세요.
아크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으로 당신을 인도하겠어요.
그러세요.
아직 정해지지 않은 미래를 지켜주세요. 혼돈이 다시 세상의 빛을 잠식하기 전에.